마치 태산을 움직이는 듯 소년은 털끝만큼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힘이 센 무인들이 몽둥이로 내려쳐도 미동도 없었습니다. 그 소년의 정체는 바로, 안녕하세요. 요괴와 얽힌 은근한 이야기 맥반석티비의 김동현입니다. 요사스럽고 괴이한 요괴의 세계, 그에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두억시니라는 요괴를 아시나요? 저는 두억시니 하면 거상이라는 게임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제 기억 속 두억시니는 서귀포맵에 출몰하는 몬스터였는데 장승을 뽑아들고 다니는 모습이 상당히 독특했어요. 사실 두억시니는 도깨비나 구미호처럼 유명한 요괴는 아니지만 최근 드라마나 게임에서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두억시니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두억시니는 한국의 전통 요괴입니다. 여러 컨텐츠 속에서 아주 무섭고 강력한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죠. 이십일 년도에 방영한 티비엔 드라마 불가살에서 두억시니는 여러 환상을 보여주며 사람들을 조종하는 귀물로 등장하는데요. 어린 여자아이의 모습부터 무시무시한 괴물의 형상으로 변신하는 상당히 강력한 요괴였죠. 신비아파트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두억시니는 메인 빌런 및 최종 보스로 등장했습니다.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거대한 도깨비의 형태로 묘사되었죠. 또 모바일 게임 검은 사막 모바일에서는 보스 몬스터로 등장했는데요. 검은 사당이라는 컨텐츠 속에서 마치 도깨비의 왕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이처럼 두억시니는 다양한 컨텐츠 속에서 상당히 무섭고 강력한 도깨비의 모습으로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실제 기록 속 두억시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두억시니는 모질고 사나운 귀신의 하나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두억시니와 관련된 재미있는 속담도 있는데요. 두억시니도 돈만 있으면 부릴 수 있다 라는 속담으로 미루어 볼 때 두억시니는 악귀 또는 요괴와 가까운 부정적인 대상으로 추측할 수 있죠. 우리말샘에서는 두억시니의 옛말을 두억신으로 보고 있는데요. 머리 두에 누를 억, 귀신 신자를 써서 머리를 짓누르는 귀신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선 후기 인방이 엮은 야담집 천예록에 기록되어 있는 설화가 유명해지면서 머리를 짓눌러 죽이는 귀신이라는 이미지가 더욱 강해졌는데요. 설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양반가에서 경사스러운 잔치가 열리던 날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흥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잔치 속에 점점 스산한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합니다. 한 소년이 양반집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오더니 이내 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 소년은 더벅머리에 지저분한 몰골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곧 사람들의 시선이 그 아이에게 향했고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아이는 네 집 종이오. 방해가 되니 어서 데려가시오. 하지만 그 소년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소년에게 물어도 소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우두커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주인은 종 몇 사람을 시켜 그 아이를 쫓아내려 했습니다. 그런데 종이 아무리 그 소년을 잡아 끌어도 소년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더욱 노하여 장정 수십 명을 시켜 밧줄로 당겼습니다. 하지만 마치 태산을 움직이는 듯 소년은 털끝만큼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힘이 센 무인들이 몽둥이로 내려쳐도 미동도 없었습니다. 그 소년의 정체는 바로 두억시니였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은 소년이 인간이 아님을 깨닫고 두려움에 절을 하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가만히 지켜보던 두억시니는 비웃음을 흘리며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두억시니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그날 밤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불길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밤새 원인 모를 두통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특히 소년을 꾸짖거나 욕했던 사람, 소년을 때렸던 사람들은 며칠이 되지 않아 모두 죽었는데 이들 모두 머리가 산산이 부서진 채 죽었습니다. 이처럼 천예록의 설화는 상당히 으스스하고 무서운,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괴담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괴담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자리 잡았죠. 이후로 두억시니는 사람들의 머리를 으깨는 귀신이나 도깨비의 형태로 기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조금 더 앞선 문헌을 살펴보면 두억시니와 관련된 재미있는 기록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천축산 불영사 황중윤 발문에서는 실제 조선시대 당시 퍼졌던 큰 전염병에서 두억시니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천오백칠십칠 년 조선에 큰 전염병이 돌았는데 열 명이 감염되면 한 명이 목숨을 잃을 정도로 치명적인 역병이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두억시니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두억은 사람이 쓰러지는 소리를 나타낸 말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같은 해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보면 조선의 역병이 돌아 무려 십만 명이 사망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 정말 귀신의 짓이라고 생각할 만했던 거죠. 민간에 떠도는 말에 의하면 독역신이 내려왔으니 잡곡밥을 먹여 물리쳐야 한다라는 소문이 돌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독역신은 독한 역병을 퍼뜨리는 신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문헌의 시기는 거의 동일했기 때문에 독역신이라는 발음이 변해 두억신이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추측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당시 조선 전역에서는 그 병을 막기 위한 온갖 주술이 유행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잡곡밥을 먹으면 독역신이 물러간다라는 소문으로 시작해 소를 잡아 소고기는 먹고 그 피는 문에 발라야 한다라는 소문, 백토로 문 밖과 벽에 손바닥 모양을 그려야 한다는 소문 등 여러 주술 행위들이 등장했는데요. 당시 두억시니가 얼마나 공포의 존재였는지 잘 보여주는 부분이죠. 결론적으로 두억시니의 기원을 따라가 보면 단순한 괴담에서 탄생한 머리를 짓눌러 죽이는 요괴가 아닌 실제 역사적 사건인 전염병에서 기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전염병을 뜻하던 단어가 설화를 통해 머리를 짓눌러 죽이는 귀신으로 의미가 변했고, 현대에 이르러 다양한 컨텐츠에서 재차 조명되어 지금과 같이 무시무시한 도깨비의 이미지로 굳어진 것이죠. 두억시니에 얽힌 요사스럽고 괴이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